안녕하세요. 종이접기 친구들, 또또예요. 오늘은 예쁜 치마를 접어볼 거예요. 그럼 시작할까요? 접고 싶은 치마의 색깔이 바닥으로 오도록 종이를 놔주세요. 반 접을게요. 펼쳐주세요. 종이를 돌려서 또 접을 건데요. 이번엔 반은 아니고 조금 아래로 내려서 접어줄게요. 뒤집어주세요. 이번엔 이렇게 사선으로 접을 건데요. 이 끝이 가운데 선에 닿을 수 있게 접어줄게요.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줄게요. 뒤집어주세요. 이 끝부분을 이만큼 접어서 안으로 넣어줄 거예요. 뒤집어서 펼친 후 이렇게 접어주세요. 접힌 선을 따라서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 똑같이 접을 거예요. 뒤집어주세요. 짜잔! 예쁜 치마가 완성됐어요. 그럼 친구들 안녕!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또 만나요. 오늘 영상이 즐거웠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해요.